Mask on, the mask on, mask, mask on, Percocet, Miley.
코스트코 철장이라고 네이버에 약 이십만 원 초반 상당의 케이지. 팔면에 판넬을 판넬끼리 부품으로 엮어 이으면 나사로 고정하면 됩니다. 실내 견사를 만든 이유는 바로 중성화한 돌산이가 회복하기 위해. 수술 직후라 기운 없는 돌산이 병실로 입실. 남자로서 마음이 아프지만 보호자와 강아지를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 지붕 세팅도 간단합니다. 천막 씌우고 고무줄로 고정하면 끝. One day 라떼르. 돌산이를 문병 온 듯한 까꿍이. 다음은 네 차례다. 칼찬 죄인 마냥 숙연한 듯 기운 없는 모습이 안타깝다. 수술 마친 돌산이를 위한 유도인 일 회 호박푸딩 수제간식 준비.
중성화 수술을 어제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혼자 격리되어 있는데 딸이 다 빠졌네 이거. 아, 방송하잖아 지금. 회복에 좋다는 호박 푸딩을 여자분들 성형수술하고 회복할 때 호박이 좋다고 해서 많이 먹더라고요. 어제 큰 수술을 한 돌산이에게 급여하겠습니다. 어, 푸딩이나 핥아 먹네. 푸딩 먹을 줄 아네. 푸딩 원래 핥아 먹은 거 아니에요? 나 한 번도 안 먹어가지고. 시끄럽다. 먹어야 되는데. 치료 좋아 임마. 먹어 임마. 카메라 끄기 시작하니까 먹네.
옳지, 잘 먹는다. 옳지. 야. 이거야, 다 먹어. 장군다, 문 닫아. 옳지, 옳지. 그래, 빨리, 빨리 먹고 빨리 나와라. 나도 임마 수술 두 번 했다, 임마. 척추 마취도 하고, 임마. 수면 마취도 하고, 임마. 이런 거 챙겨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잘 먹네. 커서 못 먹었구나. 다 벗겨버려. 야, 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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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참 먹는 게 좋아? 옳지. 응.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에휴, 이거 먹성 하여튼.
식탐 장고뿐이 아니다. 호박 냄새에 다 몰려든 동네 주민들, 기다려라. 니들도 수술하면 실컷 먹을 수 있단다.